자, 여러분들 신의 손 사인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출기는 공격방으로 안 막아져요. 어, 삼백만이면 적게 든 건가요? 네, 삼백만이면 솔직히 말해서 적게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합성할, 저 강화할 거 강화하고, 어, 합성할 거 하고, 예, 삼백만이면 돈도 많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저는 어, 초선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사일링의 공격 방어, 자, 건설 장비의 원석, 자, 빛나는 기념비의 향수, 자, 그리고 호출기에 예, 골든벨을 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일단은 선을 잡아야 돼. 신의 손 사인전은 선 못 잡으면은 참 힘들어져요. 어, 거기에다가 고행의 방까지 갇히는 순간 어, 바로 이거는 그냥 어, 못 이길 각이죠. 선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차라리 십일을 노려볼까? 이렇게? 차라리 일단 호를 먼저 쓰고 던지자. 아, 그리고 나서 포구. 여러분들 모마가 생각보다 어, 행실을 보면은 모마에서 다 암시를 해줍니다. 이 다음 이벤트가 어, 골드가 많이 들어갈 것이다. 왜냐? 골드 들어가기 많이 들어가는 이벤트 직전에 골드를 좀 퍼주는 이벤트를 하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최대한 많은 골드를 축적해놓고 모아두셔야지 어, 이렇게 어, 진짜 골드 필요한 이벤트일 때 골드 부족함 없이 예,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호출기에는 키티 스킬 적용 안 되나요? 네, 호출기로 끌어당긴 거는 키티 스킬 적용 안 돼요. 어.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또 시작이네. 하이. 허준님 어서 오시고요. 수플님 어서 오세요.
삶의 기억들이 날 부딪혀 지날 그곳을 바라보리라.
에휴, 나 참. 데빌 흑룡님 반갑습니다. 초선 등장으로 사대장 아닌가요? 아니에요. 저는 키티를 단독 원탑을 주고 싶습니다. 어, 키티 단독 원탑이랑 뮤즈 하루나 초선을 같은 어, 라인으로 만들고 싶네요.
그래도 뮤즈 하루나급은 됩니다. 초선이 어, 일 등은 아니어서 그렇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일단 블록 상승부터 시켜야겠지요. 자, 세 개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불발됐어요. 건장이, 건장이 죽었다. 지금 안 터진다. 아, 지금 뮤즈 살라고 트로피 오천 개 모았습니다. 앨범 두 장 모았는데 어, 저 저격할 만한가요? 오천 개 남았다고요, 트로피. 앨범 두 장 모았고. 그러니까 앨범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앨범을 모았다고 해서 심하게 하는 게 아니라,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초선 A 플러스 잔상이라고 있어요. 걔를 먹지 못하면은 예, 앨범 저 백날 이백 번 완성해도 실패합니다. 중요한 거는 초선 잔상이에요. 초선 잔상이 나온 사람들은 어, 트로피가 어, 얼마가 됐던 간에 써서 뽑으세요. 근데 그게 없으면은 무리하지 마세요. 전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잔상은 있는데 앨범이 안 나와요. 그런 분은 어떤 수를 했어도 뽑으세요. 잔상 있으면 솔직히 반은 저 성공한 겁니다. 음.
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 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
여러분 라독 이벤트 다들 하셨죠? 라독 하면은 어, A 플러스 나비 하나 주잖아요. 일하고 이 중에서 하나 랜덤으로. 와, 죽었는데 너무 바람, 아, 너무 개판 오 분. 아, 이거 진짜 하자 떼이.
너 헤어지고 난 후에 한 번의 관계 역시 넌 최고였어.
아이, 나 참 진짜 하기 싫어지네. 왜 이래?
사랑을 할 땐 감동받게.
아이, 나 참나.
누가 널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자식 운이 텄네. 그래 슬픈 생각보단 오히려 이렇게 산 게 편해.
이러니까 스케줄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이러니까 아무도 뭐, 어, 저 뭐야, 어, 초선 좋다는 얘기 안 하는 거죠.
열 편의 영화, 열 번의 취함, 열 명의 위로와 열 번의 낮과 그걸로 충분하면 좋겠어. 지금 이 힘든 이별을 견디는 시간, 많은 일들과 작은 웃음들 억지로 만들어가며 적응하는 중.
어, 방송에서라도 조금 뭐랄까 잘 되고 막 그 오지게 막 이기고 그러면은 어, 시청자들이 저격 저거 하고 싶은 욕구라는 게 생기거든요.
좋은 것만 생각해. 그래야 좀 마음이 편해. 어차피 사랑도 세월 따라 다 변해.
근데 얘는 있던 욕구도 어, 사라지겠어요.
추억 같은 노래. 그래 어쩌면 지금 내게 필요한 건 힘이 들 때마다 네가 항상 웃으면서 내게 했던 그 말.
어. 야! 자, 초선 능력 발동했습니다. 여행 갔을 때 여행지 도착 후 삼십 퍼센트 확률로 그 여행지에서 주사위 또 던지기 가능. 이것이 바로 초선의 능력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보셨죠? 방금 어, 발동한 겁니다.
예, 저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 대일에서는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아무도
스케줄은 딱 열두 시부터 시작해볼게요, 여러분들.
사랑은 가고 난 그냥 또 혼자 사는 남자.
왜냐면 규범 아빠님도 열두 시에 딱 시작해달라고 하셨고, 아마, 어, 열두 시에.
나는 물 맞추기 선수. 가끔씩은 혼잣말 하며 외로운 소파와 함께 살아.
네, 저 건설 장비 한 번도 안 터졌어요, 지금.
잠이 들기 전엔 티비 드라마 혹은 영화, 네가 없이도 시간은 잘도 흘러가고 너의 연락 없는 전화는 그냥 꺼놔.
건장이 안 터지니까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어.
아마 내일도 그러겠지만 알게 뭐야, 끝난 거야.
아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미 우리 사랑은 죽었고 이별은 죽고 가슴 아픈 평화.
자, 일단 앨리스가 페가수스를 가지 못하게끔, 예, 이걸 이렇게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때로는 무서운 밤의 길 침묵 같은 거야. 이별이 그런 거지 뭐.
초선이 무슨 맵에서 유리할까요?
멀쩡하다가도 울컥하는 실컷 미워하다가 눈물 참는 거.
전맵! 어, 요새 맵을 제외한 전맵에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밤이 되면 높은 빌딩 깜빡거리는 빨간 불빛, 그처럼 네가 떠올라 더 지쳐가는 거.
요새 맵에서는 키티랑 마찬가지로 초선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왜냐, 요새 맵은 독점으로 쇼부 치는 게 아니라 어, 요새 두드려 부수는 걸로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이별은 그런 거야. 이별은 그런 거야. 멀쩡하다가도 울컥하는 거.
요새 맵에선 별로.
이별은 그런 거야. 이별은 그런 거야. 실컷 미워하다가도 눈물 참는 거.
전맵, 요새 맵 빼고 전맵에선 괜찮아요. 대신 확률이 아쉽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곳에
사인전도 키티가 훨씬 낫다. 지금 안 터져가지고 답답해 죽겠어요, 여러분들. 어. 십. 근데 영자도 초선 쓰레기인 거 알고 다이아 결제 보너스 오십 퍼센트씩 더 준다는 거 아닌가요? 지금 혹시 결제하면은 다이아 결제 보너스 오십 퍼센트 추가인가요? 리얼리? 완벽해. 이제 거기에다가 어, 저 이제 십일월 일일 되면은 원 플러스 원까지 어, 해버리는 순간, 예, 바로 모마 다시 일 승 찍을 수 있습니다. 다시 모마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일 등. 거기다가 이제 원 플러스 원까지 하면은 구. 근데 아마 상향시킬 것 같아요. 어, 아마 수많은 이미 저기, 어, 뭐야, 뭐 카페 글이든 방송이든 모니터링을 하고 있을 거거든요. 예. 왜냐면 이벤트 첫날은 조금 모니터링을 저 직원들이 하는 편입니다. 어, 저 뭐 공식 카페, 어, 모마 공식 카페에서 유저들이, 어, 초선 쓴 거 체험기 읽어보고 뭐 너무 안 터진다, 스킬 좀 올려라, 요런 식으로 내용 나오고, 또 방송에서도 제가 막 지랄하고 이러면은 분명히 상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는 마. 보란 듯이 살아볼 거야. 후회는 사치일 뿐이야.
음, 아마 사십 퍼센트로 상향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여러분들 추위신전 오천만 원짜리 비싼 땅.
다시 시작해볼게.
자, 카인 지금 끌어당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사장님 호출권 있고요.
나 어제 또 울었어. 나 어제 또 슬펐어. 왜 이런 바보를 사랑한 거니?
자, 여기서 육 나오면은 어, 끌어당길 수가 있는 거죠. 마침 또 다크 사이퍼 개목걸이 발동하면서 자, 두 명이 지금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육 나오면은 두 명 조지는 건데요.
다시
소리 지를 준비 되셨습니까? Make some noise! 육 나왔습니다. 소리 질러! 자, 카인 끌어당깁니다. 야, 좋아요.
않을 겁니다.
자, 카인 끌어당겼고, 자, 가격은 일억이 넘는 아주 비싼 땅입니다. 자, 카인 대출 받아야죠.
지켜낼게요. 이
자, 사이퍼도 천사 카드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사이퍼도 대출을 받아야지 게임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퍼까지 대출 받으면서 판돈 갑자기 압도적으로 커졌어요. 좋습니다. 음, 어, 지금 상당히 유리해진 상황입니다.
널 위한다는 그 이유로
야, 좋아. 어, 앨리스 일단 구가 나오면서 밟았고.
보낼 뻔했어. 나 그렇게
아, 사이퍼 저거 밟으면 파산 아닌가요? 자, 사이퍼!
서로를 많이도
오, 저 비싼 땅을 밟아버리면서 취취 결국은 파산을 합니다. 자, 파산을 면치 못했고요.
널 만날 수 없다면
자, 앨리스 조지러 가시죠, 형님들. 여기에서 육만 나와준다면은 앨리스는 바로 끝장나는 목숨입니다. 야, 주컨 갑자기 좋아졌어요. 나이스. 자, 앨리스. <laughs> 나를 원망 말거라. 좋아. 자, 주컨이 갑자기 훌륭해지면서 자, 앨리스 지금 위기에 놓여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앨리스 족치고 카인 지금 또 페가수스 가있거든요. 자, 카인 저 또 페가수스에서 끌어당겨서 족치면 됩니다. 자, 앨리스 대출 받아야죠. 야, 구천만 원 대출 받으면서 랩대에 삼억 돌파합니다. 아, 저거 밟으면 앨리스는 취취. 자, 깔끔하게 더블 이가 나와서 자, 카인 족치고 끝내면 되겠습니다. 가자. 때려! 그렇지! 더블 이 나왔어요! 뒤져라! <laughs> 좋아. 야, 이렇게 해서 자, 세 명 전부 다 파산시키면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좋아요.